여름 휴가 끝나고 백칠 점 오 킬로그램인가 그랬는데 다녀와가지고 그냥 저냥 살았더니 백오 점 이가 됐습니다. 약속이 약간 퐁당퐁당 있다 보니까 마음이 안 잡혀요. 그래서 이것도 다이어트 영상이라기보다 그냥 일상 영상 플러스 다이어트 해서 담아봤어요.
더워 더워.
그래도 해야지 해야지.
늦었어 늦었어. 도착 도착.
오늘은 혜영 언니가 송도 프사오에 첫 트라이얼 간다 그래가지고 같이 운동하려고 왔어요. 언니는 진짜 오래된 다이어트 유튜버거든요. 그래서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서로 알고 연락하고 그런 거는 인스타 통해서 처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인스타에 하도 프사오 올려가지고 언니도 관심이 좀 생겼던 거였거든요. 근데 예전에 이미 해보신 적은 있었대요. 보라매 프사오도 놀러오라고 꼬시고 있는데 절대 안 넘어와요. 이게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저는 제가 다니는 지점이 아니고 다른 지점에 운동하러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평소보다 좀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멤버였다면은 별 생각 없이 했을 것 같은데 제가 어쨌든 지금 보라매 프사오 앰버서더로 활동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라매에서 할 때보다 더 열심히 했던 것 같다.
사주는 거 못 찍었어. <laughs> 커피 사준 멋있는 사람. 프사오 끝나고 언니랑 카페에서 떠들다가 헬스장에 갑니다. 오늘 근력 운동 해가지고 천 개를 탈 거예요.
근력 더블을 했거나 유산소 운동을 했으면은 그냥 집에 갔을 텐데 근력 한 번 하면은 좀 약간 저는 운동량이 부족해가지고 유산소 하러 헬스장 왔습니다. 인앤아웃 구매하신 분들 다들 잘 드시고 계신가요? 전 진짜 열심히 먹거든요. 왜냐면 맛있음. 그리고 땀 쏟기에 진짜 짱 좋아요. 제가 주변에 친구들한테도 막 줬는데 애들도 되게 만족해 하더라고요. 바프 전엔 천 개 한 시간씩 탔는데 도대체 어떻게 탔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이날은 사십 분 타고 내려왔어요.
배고파. 저녁에 약속 있어서 좀 덜 먹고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침에 복숭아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서 너무 배고파. 일단 빨리 밥을 먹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뭐 하지 말아야 되고 안 하기도 하고 참아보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꿈과 미래에 대한 희망과 이렇게 빠져있어요. 그러니까 너 뭐하고 깨달음이 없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는 제 저도 이게 죄송한.
음.
머리를 너무 버섯같이 잘랐어요. 마이노멀 저당 푸딩이거든요. 사십 칼로리밖에 안 함. 당류 삼 그램. 보내주셔가지고 요새 너무 잘 먹고 있어요. 전 이렇게 얼려서 먹거든요. 그냥 먹는 거보다 얼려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음. 친구들 만나려고 나왔어요. 고기 먹으러 갑니다. 날씨가 시원한 척하네. 바람 불어요. 어, 버스 왔다.
저는 핸드폰 하면서 오느라 몰랐는데 멀리서부터 친구가 찍고 있더라고요. 뭔가 이날 찍은 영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짧게 넣어봤습니다.
우와, 은수가 사주는 고기. 감사합니다.
나 나오는 거 아니냐?
쭈쭈만.
저렇게 말하고 바로 욕먹었어요.
어제 저녁에 가뿐 많이 먹어버린 사람의 등장. 그래서 오늘은 공복을 길게 갖고 있어요. 열여섯 시간 공복하고 밥 먹으려고. 지금까지 누워있던 것은 아니고 아침에 일어나서 정말 많은 막 집안일을 하고 화장실 청소하다가 분노했어요. 원래는 공복유산소 가려고 했는데 아침에 너무 가족들 도시락 싸주고 나서 너무 귀찮아서 못 가버린 저예요. 그래서 보람에 프사오를 가겠다. 오늘 유산소 하는 날이니까 더블하고 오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밥 먹고. 아, 열심히 좀 해라 누리야. 진짜로. 진짜. 아우.
오늘의 첫 끼 완성. 맛있겠다.
양파가 진심 맛있어.
열심히 하라고 했던 말이 무색하게 또 많이 먹어버리기. 갑자기 밥 먹는데 제 짱구 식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짱구.
밥그릇, 국그릇, 접시까지 세트인데 접시는 딴 걸 썼어요.
귀엽죠?
지게랑 지게 친구 이렇게 셋이서 한 팟에서 했는데 이날따라 뛰는 게 많아가지고 저 발바닥이 좀 아팠어요. 여덟 시 반 수업은 오한준 와가지고 한준, 하은, 누탱 이렇게 셋이 합니다. 수요일 프로그램 너무 힘들었어.
친구가 제가 좋아할 것 같다 그래서 사봤어요.
나쁘지 않다. 더 좀 더 딸기 맛이 진했으면 좋겠다.
그랬어?
얼굴이 조그만해졌다고?
응.
아닌데? 똑같은데?
조금해졌어.
그전엔 더 컸나?
응. 그 말고, 응.
응.
국물을 먹으려고. 어, 또
해야지, 해야지.
짜잔! 오랜만에 포케올데이 왔어요. 육회 프로틴 포케랑 스프 시켰는데 사장님이 곤약젤리랑 음료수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저번에 왔었는데 사장님이 휴무라고 올려놓으신 걸 제가 못 보고 와가지고 왔다가 그냥 간 사람이 됐습니다. 이때 가가지고 사장님한테 포케올데이 오 주년 행사에 참석할 수 있게 됐어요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그새 또 까먹은 거예요. 사장님과의 인연도 살짝 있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 좀 녹여가지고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다 이러면서 글을 썼는데 당첨이 됐더라고요. 토요일에 언니랑 같이 갑니다.
아, 너무 덥네. 어? 너무 더워. 땀 줄줄 났어. 오늘 효녀인 척 하려고 엄마한테 엄청 끌려다녔거든요. 와, 비 개맞음. 소나기 엄청 맞고 땀 흘리고 거짓말. 근데 얼굴 살 빠진 것 같아. 정신병이에요. 음, 고기 먹어.
금요일이었는데 엄마랑 계속 걸어 다녔거든요. 와, 날씨가 너무 습해가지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운동은 패스했어.
포케올데이 오 주년 생일 파티에 왔어요. 몰랐는데 포케올데이 본점이 송도더라고요. 송도점도 가봐야겠다. 기본 베이스에 나만의 포케를 만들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케이터링을 해주셨는데 준비해주신 게 너무 많았어요, 진짜로. 이건 꼭 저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은이랑 오동도 와가지고 같은 테이블에 앉아서 먹었는데 와, 키위 진짜 존맛탱이에요.
키위 완전 맛있어.
엄청 디테일하다고 생각한 게 제가 쓴 글을 기반으로 제 닉네임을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아닌 것 같은데? 자기 스토리 기반으로 써주신 것 같은데?
맞네.
응.
맞네.
심한 어떤 시 썼냐?
저는 주한 다이어트 장인인가 그거였고 하은이가 감성시인이어가지고 이걸로 좀 놀렸어요. 공복으로 갔더니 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폭풍 흡입했습니다. 아주.
고기를 파는 그런 팔긴 팔잖아.
그래? 두부? 두부로 만든 맛이 아예 안 나는데?
저걸 어떻게 두부로 만들었지? 그냥 던킨 맛이던데요.
아...
준비해주신 미션들도 있어가지고 야무지게 참가했어요.
아니, 그거 열어서 보여줘. 삼 등이야.
일 등은 무려 연간 식사권이었어요. 저희는 다 삼 등 했습니다. 사심까지 낭낭하게 채우고 저는 그럼 떠나도록 할게요.
김누리야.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포케올드에서 받은 와 내부는 요렇게
음, 마음에 들어. 텀블러 필요했는데.
한 번만 집에 수업견 늘 맨날 필요하죠?
아니, 이 안에 보냉되는 거.
그냥 안 돼?
아니, 이런 텀블러가 없는데?
아, 이게 막혀있네. 아니요, 효소팔이 아니에요.
<laughs> 야.
그런 사람 아니에요.
<laughs> 내가 나 할 거야.
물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나 타야 돼? 대단인데?
하은이가 오동이 준 효소 먹길래 저도 뺏어서 먹었는데 이거 물에 타먹는 거였던 거예요. 둘 다 진짜 죽을 뻔함.
하나 더 시킬까? 범인이 귀여운 너무 웃기다.
아, 야, 치마은이 나 죽이려고 그랬어.
왜? 이거 언니가 준 거잖아.
이거 물에 타먹는 거잖아.
물에 타먹는 거. 정말 털어놨어. 왜 그랬어?
아니, 털어 넣었는데 얘 표정도 안 좋고 내가 느낌 이상한 거야. 봤더니 바로 물 오백 밀리리터.
어, 오백에다가, 어.
개뿌예. 이거 닦을게.
아련이야?
아련이. 아련 필터. 빠이빠이. 우동 잘 가.
고기 셔틀 하러 왔어요. 근데 이제 소니까 참는다.
지방에.
원래는 안 먹고 헬스장에서 민영이랑 운동하려고 그랬는데 아빠가 와서 고기 구우라고 시켜가지고 끌려갔어요. 분명 별로 안 먹고 싶었는데 또 막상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소갈비살 왜 이렇게 부드러우세요? 먹을 때는 좋았는데 운동할 때 계속 고기 냄새 나서 그게 좀 문제였다.
고기 셔틀하고 헬스장에 운동하러 갑니다. 오늘은 너무 더워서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진짜 오랜만에 같이 플렉스짐에서 운동한 것 같아요. 민영이는 회원권이 끝났었고 저도 요새 홀딩해놨다가 다시 푼 거여가지고 둘이 같이 운동한 지 거의 한 달 넘은 것 같아요. 제가 맨날 싸돌아다니느라고 주말에는 플렉스짐 진짜 안 오는데 역시 주말에 사람이 많더라고요. 저는 가슴 운동할 때 좀 주먹 쥐고 하는 게 버릇이 됐는데 이거 보고 민영이가 자꾸 앞발 같다 그래가지고 찍혔어요.
둘, 아 귀여워. 셋, 넷,
가슴 운동 진짜 오랜만에 한 듯.
다섯,
짐팔공 어깨 머신이 새로 들어왔길래 해봤는데 이게 어느 순간에 딱 무거운 시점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
하나, 둘,
요즘 프사오 하시느라 헬스를 안 하시던데 열심히 하도록 하세요. 는 사실 저를 향한 말입니다. 둘 다 마찬가지예요. 둘 다 프사오 하느라고 요새 헬스를 너무 열심히 안 했어. 이게 자기가 할 땐 힘들 줄 알면서 남이 할 땐 모른다니까요. 그래서 서로 계속 더 해야지 더 해야지 이러면서 못 쉬게 했어요. 근데 솔직히 저보다 윤민영이 진짜 심함. 오랜만에 서로를 갈구하고 시기하고 응징하고. 아무튼 오운완.
깨끗. 오늘 운동 끝입니다. 아마 너만 봐. 몇 편이야? 왜 갑자기 엄청 건너뛰었어?
요 근래 언니랑 같이 보던 드라마가 있었거든요. 근데 치사하게 지 혼자만 보고 있더라고요. 운동하고 와서 머슴밥 먹기 레전드예요, 진짜. 저 이렇게 먹었는데 과연 살이 빠졌을까요, 여러분? 일주일 지났으니 예의상 몸무게는 재볼게요.